안녕하십니까. 산본 오라클 피부과 차형기 원장입니다. 여름철 되면 아무래도 날씨 덥고 습하고 해서 이제 땀과 피지 분비가 많아지면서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좀 심해지는 경향을 갖게 되죠. 그래서 그럴 때다가 또 특히 좀 피곤하고 힘들고 또 열대야 때문에 잠 못 주무시고 하면은 스트레스가 있는 상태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어 나오면은 기존에 있는 여드름들이 염증성 여드름으로 화농되어서 나타나서 그게 붉어지고 색소가 생기고 또 나중에는 움푹 패이는 그런 흉터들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피지가 있으신 분들 여름철에 좀 여드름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좋은데, 일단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제일 깨끗하게 잘 씻어내 주는 거죠. 그래서 지속용 클렌저를 이용해서 모공 속에 피지를 깨끗하게 잘 씻어내 주시고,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중세안 잘 해서 화장품에 남아있는 그런 찌꺼기 같은 것들 잘 제거해주고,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얼굴 피지 씻어내 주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라앉도록 해주는 soothing 토너나 또 지속용 로션 같은 거 이용해서 피부를 잘 보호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그렇게 하고 있는 와중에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지가 자꾸 분비되고 염증성 여드름이 자꾸 진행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염증성 여드름이 생겼던 부분들을 빨리빨리 짜내주고 약을 복용하시거나 연고 발라서 진정 빨리 해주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도 계속 해서 이제 그 얼굴에 염증이 난 것 때문에 자국이 남아 있으면 결국은 그런 여드름을 짜고 스케일링하고 이런 관리로만은 다 안 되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는 색깔이 있을 때는 우리가 전체적으로 피부 색깔을 가라앉혀주는 IPL 치료와 함께 혈관 색깔, 붉은 색깔을 없애줄 수 있는 V빔 레이저를 이용해서 시술을 하게 됩니다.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V빔 퍼펙타라고 하는 최신 혈관 색소 레이저 장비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좀 붉은 색깔이 남아있는 부위에 직접적으로 이제 조사를 해주면은 위에서 이제 붉은 색깔이 가라앉는데, 대개는 IPL과 함께 동시에 이제 같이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IPL을 광선 치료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부분적으로 이렇게 쏘아주시는데, 조금 주의할 점은 이제 색깔이 좀 붉을 경우에 V빔 레이저를 쏘았을 때 약간의 멍이 좀 들 수 있습니다. 근데 멍은 한 일주일 좀 지속되다가 없어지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이제 괜찮아집니다. 그래서 그런 여드름이 염증이 나면서 그 자국이 계속 붉게 되어 있으면 IPL과 V빔 레이저를 이용해서 혈관 색소, 붉은 색깔 치료를 해주시면서 스킨 스케일링과 미백 관리 같은 것을 같이 병행해 주시면 보통 한두 달 정도 안에 피부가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.